Q, Q, 맞추 쟤네. 됐어. 아, 얘 왜 내려, 왜 내려?
이거 때리려고.
아, 아!
잘 보고 배우게.
지금 우리 정글러가 없어.
어떡해?
이걸 이기면 쟤네도 반성해야 되고. <laughs> 지금 전면을 때려, 전면에서 때려.
전멸이 뭔데?
아니,
아, 그렇게 알려주면 난 모른다니까?
못 잡아, 못 잡아. 못 잡아, 자기가 죽어. <laughs> 자기 죽었다.
음. 오! 아,
궁극기 찍어. 궁극기 써. 루시안 W, 루시안 W.
W.
E, E, E. Q, Q, 맞추 쟤네. 됐어. 아, 얘 왜 내려, 왜 내려?
이거 때리려고.
아. 아니,
이렇게 나가면 얘가 나 때릴 거 아니야.
안 때려. 미니언이 앞에 있으면.
나 또 죽다?
이게 항상 내 말은 대꾸를 안 하고 다른 말을 바로 하더라고.
안녕?
와드. 아, 이게, 아!
맞아, 박으라며.
와드 저기다 씹으라는 게 아니잖아.
잘 보고 배우게.
<laughs> 이거 되게 무언의 욕인데?
아니, 나 지금 채팅창 끄고 있어서 얘가 욕했을 거야, 분명히.
<laughs> 아니, 무언의 욕인데, 이 정도면? 자, 이제 자기는 악어한테 갈 거야, 이제. <laughs> 자, 일단 악어 따라가.
아, 그거 절로 가는데?
자기가 되게 평화롭다, 그지?
음.
얘, 지금 치고 갖고 난리가 났는데. 악어, W 써줘. 궁극기. Q. 됐어. 와드, 지금 여기, 와드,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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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! 오케이. 됐어. 와드 박는 게 제일 스릴 있어, 자기는. 와드 박을 때 자꾸 딴 데 박아가지고.
여기로 가, 다시?
아니, 악어한테 기생했어, 지금. Q. 오케이, Q 맞췄어. 아, 못 맞췄네? 어시 안 들어왔는데?
아,
<laughs> 루시안 타.
알?
써! E! 오케이.
아, 얘 왜 자꾸
E. 오케이. 빠져! 루시안 빠져! 큰일 났다. 자기 죽게 생겼다. E. 자기 근데 왜 내렸어? 도망가! 도망가!
<laughs>
미안해. <laughs>
긴박했어.
자를 포기하면 살 수 있어, 항상. 알았지?
어, <laughs> 겁나 욕하겠다.
아니야.
나 잘해줬지, 그래도.
아니, 자기는 잘 산 거야. 이게 자기 탓할 수가 없는 항상.
여기 절대 내리면 안 돼. <laughs> 여기는 무서운 곳이야. 4, 2, 1,
궁극기! 궁극기!
너니?
지금 이!
알아.
미스포춘 D! D!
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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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,
됐어, 됐어. E! 한 박자 느린 적과 한 박자 느린 자기의 싸움이야. 이쪽으로 Q! 자기 죽어! E! E! 도망가, 이제. 자기의 빤스런이 시작됐어.
F, F, F.
F 없어. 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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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극기 써, 지금.
이겼다!
오케이, 항복했어.
<laughs>
자기는 유미로 도망가는데 약간 천운이 따라는 것 같아. 이걸 이기면 쟤네도 반성해야 되고. <laughs>